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검찰이 지금 전부 다 좌파가 장악했잖아. 누가 모르나? 얼굴이 있거든. 뛰어와가 떠들지 마라, 이 X들아. 내 김부겸 의원 보고 욕하는 건 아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고 오늘 처음 만났지만.
근데 저는 이번 대선 이기는 것 외에 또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통합으로 국민의 선택을 받고 싶습니다. 대구 대통령, 부산 대통령, 광주 대통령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 맞습니까? 전국적으로 통합의 기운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정신으로 국민 통합 대통령 되겠습니다. 5월 9일 밤 어느 지역은 잔칫날이 되고 어느 지역은 초상집이 되는 일, 이제 그만 끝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국에서 지지받는 최초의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당신이 못다 이룬 지역주의 극복의 꿈, 당신의 친구 문재인이 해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가르쳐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가슴 벅찬 역사의 승리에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상식과 원칙이 바로 서는 나라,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 저 문재인과 함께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